네, 안녕하십니까. 증권사 출신 트레이더 Cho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지금 최근에 주가 굉장히 잘 나가고 있는 종목이죠. 자, 유라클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라클 같은 경우는 어제도 약 십사 퍼센트가량 그렇게 힘든 장에서도 십사 퍼센트가량 상승 마감이 나왔고요. 자, 오늘도 지금 십사 점 구일 퍼센트가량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최근에 왜 상승이 나왔고 그리고 지금 추세상으로 어떤지를 한번 좀 깔끔하게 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유라클 같은 경우는요, 지금 이 노란색 선 보이시죠? 자, 이십일선이라고 불리는 이제 생명선이라고 불리는 이제 이십일선인데, 지금 이십일선 위로 해가지고 주가가 다시 한번 성, 형성이 되고 있고, 그리고 다시 한번 더 그래프가 꺾여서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추세상으로는요, 상승 추세를 좀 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러면 어떤 종목이길래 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고 찾아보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지금 굉장히 좀 거래량도 굉장히 좀 많이 터지면서 계속해서 주목을 받고 있다 보니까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인데, 특히 에이아이 중에서도요, 이번 에이아이 정책 관련돼 가지고 수혜 기대감이 굉장히 커지고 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요, 지금 이 유라클 같은 경우는요, 어제 시외장에서도 한 삼 퍼센트가량 지금 상승이 나왔고, 그리고 정규장에서는 <clears throat> 십육 점 육 퍼센트가량 크게 상승이 나왔었는데, 알고 보니까 이 퓨리오사 아시죠? 이 퓨리오사와 이 유라클이 지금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엠오유를, 전략적 엠오유를 좀 체결을 했다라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어? 이거 이재명 정부 퓨리오사 에이아이면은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대선 시절, 대선 후보 시절 때 굉장히 많이 만났던 이름인데 라고 하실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정-, 본격적으로 정책 관련돼 가지고 좀 수혜 기대감이 좀 커지고 있는 게 유라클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일단은 퓨리오사 에이아이 같은 경우는요, 이미 기술력이 입증이 됐죠. 이미 빅테크 기업인 메타에서도 지금 엄청난 금액을 제시를 하면서 인수를 하려고 했지만, 어, 퓨리오사 에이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토종 에이아이 칩을 만들겠다라는 그 포부로 함께 일단은 인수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장이 대-, 예정이었는데 이제 상장은 아직까지 좀 미루면서 에이아이 칩 개발에 좀 더 신경을 쓰겠다라는 그런 스탠스를 취하면서 굉장히 좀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재명 대통령, 이재명 정부에서 굉장히 좀 이슈가 되고 있고 또 엄청난 수혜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이 유라클 또한 이제 이번에 엠오유를 체결하면서 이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굉장히 좀 수혜 기대감이 좀 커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지금 최근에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굉장히 좀 이슈화가 되다 보니까 이제 전반적으로 바닥권에 있었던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들이 굉장히 좀 반등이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지금부터라도 이렇게 바닥권에 있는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들 좀 체크하시면서 분할 매수 관점으로 좀 접근하시면 굉장히 좋겠고요.
자, <clears throat> 그러면은 어떤 내용들이 있었는지 한번 뉴스 한번 빠르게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뉴스부터 먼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국 엔피유 코드 어시스턴트 결합하면서 유라클 퓨리오사 에이아이 에이엑스 혁신 생태계 시동, 이런 뉴스가 나왔죠. 지금 언제 나온 뉴스다? 십일월 삼일날 장 마감 이후에 나온 뉴스인데, 자, 레, 레니게이드 엔피유 그리고 아테나 코드 어시스턴트 기술협력 내년 초 appliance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유라클이 이제 국내 에이아이 반도체 선도기업이자 이제 이재명 정부의 첫 유니콘이 유리오사, 아, 퓨리오사 에이아이와 손을 잡고 이 엔피유와 그리고 코드, 코드 어시스턴트 융합 상, 생태계 활성화에 나선다라는 그런 뉴스들이 나오면서 일제히 유라클의 주가는 상승을 상승 추세 제대로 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좀 이 퓨리오사 에이아이 같은 경우는 여기도 보시다시피 이재명 정부의 첫 유니콘이다라는 그런 뉴스가 나왔는데, 그러면 이제 에이아이 정책 관련된 내용들이 좀 나와야 돼요. 근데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시정연설이 며칠 전에 있었는데, 자, 이 시정연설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에이아이 시대를 여는 대한민국의 첫 예산은 에이아이 고속도로를 구축을 하겠다라는 말을 합니다. 자, 근데 이 안에서 굉장히 좀 많은 말들이 포괄되어 있어요. 이 에너지 에이아이 고속도로 같은 경우는 이제 에너지 고속도로 관련된 내용들이 있고요. 그리고 에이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에이아이 고속도로라고 얘기를 해놓고 나서는 이제 에이아이 사, 시대 관련돼 가지고 굉장히 좀 심도 깊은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 내용 뉴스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재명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은 이제 오늘 사일날 이제 정부가 마련한 내년도 예산안은 이제 바로 에이아이 시대를 여는 대한민국의 첫 번째 예산안이라며 이제 국회 처리에서 대해서 초당적 협력을 당부를 했다라는 그런 뉴스들이 나왔습니다. 지금 본격적으로 이제 이재명 정부 같은 경우는 이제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정책들을 다시 한번 더 이제 시동을 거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퓨리오사 관련돼 가지고 이 엠오유를 체결, 체결한 유라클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 정책 관련돼 가지고 굉장히 큰 수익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좀 시간상 이제 딥하게 좀 못 다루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여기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딥한 내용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이렇게 우-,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정보망에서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주식정보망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에 엔엑스티 많이 하시더라고요. 엔엑스티 하시기 전에 제가 오전 여덟 시에 열리는데 여덟 시에 장 열리기 전에 일단은 이제 시장의 흐름들, 그리고 전날 어떤 국, 국내 장에서 어떤 이슈가 있었고 어떤 섹터가 어떠, 어떤 이슈로 상승이 나왔는지, 그리고 미 증시 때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싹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장중에는 이제 진짜 좀 참고하실 만한 리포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좀 시간상 또는 이 내용이 너무 많다 보니까 방대하다 보니까 어떤 내용인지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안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내용들도 제가 다 정리를 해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제가 종목 추천까지 진짜 좋은 종목들은 제가 따로 종목 추천까지 해드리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컨설팅을 해드린다고 하죠. 이제 뭐 어떤 종목을 어떤 매수가 매수가 얼마에 잡으시고 그 다음에 손절가 익절가 라인 한번 싹 다 잡아드리고 나서 어떤 모멘텀 때문에 매수 추천을 드린다라는 것까지 같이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지금 주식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여기 배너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예, 문자로 이제 종목명 이제 뭐 블루엠텍이면 블루엠텍, 뭐 노보노디스크면 뭐 노보노디스크 해가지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단톡방 참여는 모두 무료입니다. 그리고 구독자만 좀 받고 있다라는 부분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게 번호를 오픈을 하다 보니까 이제 진짜 물어보시는 분들이 뭘 물어보시냐면요, 요즘 좀 많이 늘어났어요. 진짜 제가 이제 주식 전문가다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자격증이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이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이제 투자자산 운용사 합격증입니다. 제가 제구 회 투자자산 운용사 시험을 보고 나서 합격을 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전문가다라는 부분도 같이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지금 자격증을 갖고 있는 전문가와 같이 이 정보방 안에서 같이 이제 좀 도움 받으시면서 투자하셨으면 너무나 좋겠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구독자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자, 너무 받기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어 이렇게 좀 자료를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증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좀 딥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 정보들을 좀 넘지 않는 선에서만 딱 선지켜서 좀 정리를 해가지고 제 자료를 만들었는데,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어 딱 서른 분한테 엊그저께부터 좀 시작한 이벤트인데, 자, 선착순 이벤트예요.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열두 분 받아가셔가지고 지금 열여덟 분 남으셨다라는 부분 좀 같이 좀 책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 자료와 그리고 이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금 앞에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종목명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그리고 또 이 자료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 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백 퍼센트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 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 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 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오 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오 년이 없네요. 자, 일단 삼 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삼십 대 후반이니까 이제 삼십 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일 대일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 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공일공 하고 이칠오칠에 그리고 구일팔일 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되게 쉽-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브이아이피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Choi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Choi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브이아이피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